이춘향이요. 구독. 아, 눈부셔.
안녕하세요.
Hi.
혹시 들리세요?
안 들리는데?
들리잖아요. <laughs>
안 들리는데?
안 들리세요?
안 들리는데?
여보세요?
네.
춘향님.
어.
들리세요?
안 들리는데?
들리잖아요.
<laughs>
아, 놀래라. 춘향님 안녕하세요.
Hi hi. 첫 시작이 어떻더라? 잠깐만, 이 게임 하는 법을 까먹었어.
안녕하세요.
무서워. 내 목소리 들리는 건가?
안 들려, 안 들려.
안 들려요?
어, 희나 안 들려.
들리는구나. 춘향님 안녕하세요.
아니야, 희나 안 들려.
아, 해계.
아니요.
이거 제
날 보자마자 때리고 싶었구나!
도우미님 이거 제 거예요.
미안해요. 춘향님 미안해요.
무리를 저질렀네요. 나무 캐겠습니다, 저는.
여기 집이 벌써 있네?
뿡아, 이거 봐.
에?
뒤에 봐봐.
뭐?
이거 아이돌 똥이야.
아, 하지마 제발. 미쳐!
아.
이 집은 문이 없는데?
보다.
여기 집은 문이 없는데 어디로 들어가는 거죠?
Hi.
네, 열어드릴게요.
아이,
여기요.
아, 문이 있었구나. 문 닫을 것 같아서 안 들어갈게요. 고마워요.
물 먹어야 돼.
러스트 감성 확실하네. <laughs> 똑똑하네, 총명하네.
아, 이렇게.
자자자, 여기 있는 사람들 뭉쳐보세요. 저희 레벨업 작을 합시다.
어찌하는데요?
그래, 레벨업 작 하자.
자, 이거 다 같이 일단 나한테 E 눌러가지고 받아봐, 저네.
오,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자, 이 게임은 레벨업 경험치가 메이플처럼 공유가 되거든요. 섬유랑 목재를 마구마구 캐세요. 단 말이야. 그래서 다 같이 그걸 만듭시다. 뭉쳐서.
오, 야, 잠깐만, 뒤에 밀짚모자 식당이다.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뭐야?
어이, 루피! 나도 다시 바다에 데려다줘!
맞다.
아, 여기 그지 새끼들밖에 없구나!
음식이 그렇게 많지 않은디.
안에 든 것도 없고.
네, 일단 저희 둘은 거지예요. 저희 둘은 거지예요.
일단 뭐 내려야 될 것 같은데.
누구야?
따라 내릴게요.
근데 우리 집 어디야 근데?
저기 바로 오른쪽이요.
너 길치니?
<laughs> 아니 우리 눈곱만큼 움직였는데 집이 어디냐니.
와, 저기 뭐야?
야, 저기 뻔히 보이네.
아, 저기네. 아, 저기였네? 아, 확인했어, 확인했어.
행돌아, 잠깐만. 나도 뭐 좀 주라, 행돌아. 뭐 먹을 거나 뭐 이런 거 하나만.
알아서 살아, 형은.
아니, 보질 않아가지고. 이거 머리 크신 분 누구지?
백곰파 찾으러 가. 아이.
아이, 얘들아! 일단 그 튜토리얼은 그러면 교육은 시켜준 아니야.
튜토리얼요? <laughs> 네, 알려드릴게요, 수달씨.
예예, 조용히.
아크 딱 들어오면 해야 할 일. 백곰파를 찾는다.
아니, 그거 왜 찾아요?
그리고 배고프시죠?
예, 배고파요.
그러면 공룡 잡아서 고기 만들어가지고 백곰파를 찾아서 백곰파에게 고기를 딱 주면 너 배고프냐? 아시겠죠?
그거 기억할게요.
이춘향 배고프냐? 예, 잡자.
얘 죽여, 얘.
아, 그거 저예요 용사님.
아, 죄송해요. 아, 이거 같이 때릴 수도 있구나.
아, 같은 부족끼리는 아파?
어.
어, 그럼 뿡이 아까 진짜 맞았어?
예.
어, 안 때려주는.
트랄레라로.
여보세요?
언니.
아.
어디세요, 언니?
나 시작 지점 근처에 있긴 한데.
지피랑
당신은 지금 누구랑 있어?
어, 죽었는데?
저 계속 혼자요.
저 죽었어.
어.
저 계속 혼자. 언니 그러면은 저희 중간에서 볼까요?
달려가는 중.
언니 지금 레벨 몇이에요?
나 지금 28.
언니 레벨 왜 이렇게 높지?
이게 그 부족끼리는 레벨 경험치가 공유가 된대. 그래서 아까 부족에 잠깐 들어가 있어가지고.
아, 그래요? 준비되셨어요?
아!
언니 때려! 몽둥이를 좁혀!
피가 많을 것 같은데 레벨이 80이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이 녀석은 잡아볼 만한데요? 이도 저도 안 되는 그냥 쓰레기네요, 저는.
<laughs>
도태됐네요, 언니 저.
우리도 부족 사람들 좀 늘리면 레벨 빨리 할 듯?
그럼 사람이 많은 곳으로 갈까요, 저희?
아, 그럴까? 여행을 떠나자.
하나님!
사장님!
뭐 하시는 거예요?
저기 숨어 있었어요. 공격받을까봐.
뭐야? 같이 가실래요?
정리하고 있었는데.
가죠. 일단 우리 공중 하나씩 잡죠.
공중.
아니. 과일 넣어요, 과일.
과일 찹. 아, 얘는 고기를 줘야 된대.
아, 그래요?
나 고기 있어요. 생고기. 여기요. 고마워.
됐다.
됐다. 나이스. 얘 일로 오거든요. 희나 일로 와.
네. 아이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죽었다.
죽었다. 어어어.
응?
윤희야!
응?
잡자마자 죽으면 안 돼!
뭐야? 우와, 뭐야?
저거 뭐야?
싸우는데?
어?
어떡해.
죽었다.
윤희야! 아니, 뭐야!
이거 언니 거도 죽겠는데?
아, 이거 뭐야? 죽었어! 나도 죽겠다! 나 골절됐어!
아, 우리 또 다시 구해야 되네. 아. 좀 앞쪽으로 좀 가서 밥을 만들까요?
좋아.
여보세요. Hi.
아, hi hi.
정원님.
같이 할까?
예. 야, 근데 방금 그 곤충 미안해, 내가 데리고 왔어.
그러니까! 오빠가 지금 더블 킬 했다고 우리 이거 겨우 잡았는데.
아니, 내 첫공룡 죽었어, 종우야.
내 두
춘향아 미안해. 아니, 근데 그거 내가 일부러 끌고 온 게 아니라 나도 살고 싶어가지고 도와주세요 하고 왔는데 다 죽더라고. 어?
아니,
그 무서운 걸 끌고 오면 어떡해. 도와주세요가 아니고 저 멀리서 혼자 죽었어야지.
어그로 넘기려고.
아니, 그 정도일진 몰랐지 나도. 살기 위해서.
어떻게
어? 어? 이거 완전 초식이네? 잠깐만요. 잠깐만, help! Help!
왜? 아니, 트리케라톱스!
어?
건드리면 안 돼요!
Help!
높은 거 올라가, 높은 거 올라가요, 종우님.
어.
미안 종아, help라고 했는데 때리는 순간 같이 죽을 것 같아서 그냥 지켜봤어.
아, 역시 선경지명. 됐다.
기절했다. 언니 드세요.
에?
어?
뭐야?
뭐야, 나 꼈어, 춘향아.
점프 점프해도 안 돼?
어. 얘가 나 너무 좋아하나 본데? 아니, <laughs> 잠깐만, 진짜 진짜 안 빠짐.
때려드릴까요, 한 대?
한 번만 때려주세요.
그걸 곡괭이로 찍는 거야?
곡괭이는 말고.
<laughs> 죽이고 싶은 거 아니야?
됐어요? 안 나왔는데?
곡괭이 말고 그거 없어요? 그 빠따 같은 거? 기절시켜줘서 빼주세요.
빠따 있어요. 아, 오케이.
빠따로 기절을 시킬 수 있나, 사람을?
아, 빠따.
아, 이씨.
야!
야, 나 뼈 부러졌어. 이거 어떡함?
아니 그거 고기 먹으면 돼요.
아니 나 죽어. 나 죽어.
정말 죽으면 나올 수 있긴 해.
어? 저 먹여주셨나요 고기?
먹여줘야 돼?
나 지금 어딨어?
고기 먹었어. 먹어. 아니 그냥 몽둥이를 쳐줄까요?
아, 나 안돼. P1이야 P1이야.
아, P1이요.
야, 나 뭐야 P1.9인데? 떨어지고 있어. 4.5에서.
어?
어?
잠깐.
고기 일단 드셔보실래요? 지금
고기를 못 먹어요. 공중에 떠서. 혹시 먹여줄 수 있나요?
어떻게 먹여주는데?
아예 보세요. 제가 시도해볼게요.
아니 나 진짜 공중에 떠서 안 먹어져. 밥이.
아, 됐다 됐다!
휴, 뭐야? 이름을 지어줄 수 있다는데?
내 거 왜 종우한테 갔냐?
종우님.
뭐야, 내가 아빠인가 봐. 아니, 야, 춘향아 미안해.
아, 고기를 내가 먹였는데 왜 너한테 갔음?
아니, 내가 나왔나 봐. 아, 미안해.
근데 어쩔 수 없지. 같은 새잖아요.
미안해. 내 앤가 봐. 춘향아. 눈 뜨자마자 보인 게 난가 봐. 아라로 가자. 오니까
사장님, 저 너무 배고파요. 죄송해요.
야, 얘 초식동물 못 잡냐 다구리로?
초식동물은 잡을 수 있지. 엉덩이 존나 크네?
어. 죽여. 쐈어. 다굴 다굴! Help!
뭐 때리는
때리는 중.
꼈다 꼈다 꼈다.
마비 화살 쏴가지고 느려졌어요 잠깐.
Poking 중.
오케이. 때리는 중.
야, 도망간다 도망간다. 야, 오늘 특식이다. 죽여.
죽였다.
나이스.
고기를 캐. 아, 맛있다.
야, 고기하고 그냥 야무진데?
어, 얘 잡자.
어, 프테라 그거다.
나 지금 그거 만들고 있어. 던질 거.
먼저 던지면 되는 거야? 나 던질 거 있어.
어, 내가 던질게. 자. 오빠가 던질래? <laughs> 자, 때려.
잡았어.
빨리 드세요.
야, 기절시킴.
나이스.
어, 축하해.
내가 만들까?
나 등장.
아요.
자, 춘향이 여기요.
나 등장. 된다던데요?
수달 어딨어? 그럼 꼬셔볼게. 죽은 물고기? 물고기가 죽어? 그걸 어떻게 들고 가?
어?
여기
수달이 저기 있다고? 어디 어디?
아니지.
수달 어딘데?
가둬야 되는 거 아닌가?
물 안에 있다고? 어, 저건가? 어, 귀여워.
야, 이거 어떻게 발견했냐? 무섭다, 님들. 어? 죽었다고? 아, 그럼 수달을 찾고 물고기를 잡자, 그럼.
옮겨볼게.
어, 저거 수달 아니야?
어.
우클릭하고.
아, 이걸 먹어?
응.
얜 또 뭐야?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뭐, 날아라야, 날아라. 잠깐만, 날아라야, 나.
돼지 밥 줬어?
어, 소고기 넣어놨어.
나 태워줘.
아.
나. 날 태우라고.
형이 맛있어.
제가 힐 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힐을 내가 타고 있어야 되나 그러면? 다의 오도 이름.
얘 왜 계속 움직이게 되는 거야?
아, 잠깐만. 안돼! 이젠 벌레가!
그래도 아르젠도 피참? 여기다 두면은?
잠깐만, 수달 저기 간다. 아, 잠깐만. 아, 또 얘 또 뭐야?
우리 지금 여물통이 텅텅 비고 있어.
아, 그걸 키면은 여물통이 비어?
오, 피 찬다.
신기하다.
먹어서 치료하는 건가?
그런데 얘 쓸 때마다 배고픈 게이지가 엄청 잘 피나네 지금.
얘 또 뭔데? 수달아! 수달아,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400개
물에 가지 말고 기다려!
이거랑 아무것도 고쳐야 될 것 같아.
어? 잠깐만, 랩이 높아서 더 줘야 돼? 수달아! 아, 여기 있구나.
되지?
아, 됐다. 아, 잠깐만, 한 마리를 더 줘야 돼!
응.
됐다, 진짜 이번 됐다. 진짜 제발 죽지 말아라.
검량님이 자동소총 그거 장난감이라는데?
수달아, 너 거기 있어야 돼, 알겠지?
아니, 빨간 보급인데 왜 장난감이?
수달아! 어?
안 나와, 안 들어있을 확률도 있어.
수달아!
일단 대장간에 넣어둘게요. 길리 슈트도.
이렇게까지 멀리 안 갔어?
근데 엄마 체력에 아빠 공격력을 받아야 되는데.
잠깐만, 돌 옆에 너 여기서 기다려. 날 태워라! 잠깐만, 태우지 마라, 태우지 마라, 태우지 마라.
딱 한 마리만 나와도 되는데, 그치?
음.
아, 잠깐만. 달리면서 E, 달리면서 E.
아, 물고기가 하늘로 올라간다! 내 물고기! 내가 어떻게 잡은 물고기인데 내가 수달을 들고 와야 되는데!
새 집어 넣을까요?
집어넣어도 돼요.
응? 누구?
예예. 얘 지금 조련되고 있긴 한데.
아, 걔? 그래. 내가 갔다.
90% 돼서.
아, 안 잡혀.
헤드님, 저희는 오일 캐고 오겠습니다.
네? 오일.
Nope. Nope.
내려가겠습니다.
Nope.
제발 먹어줘! 됐다! 아!
똑같이 에바에 타서 부술 거예요.
아하.